오늘의 whisky 스프링뱅크 십팔 년 숙성 사십육 도 칠백 밀리리터 가격 약 올 초만 해도 와인앤모어 같은 데서 삼십오만 원에 구할 수 있었거든요. 아, 그런데 요즘 시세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전통적인 방식을 중시하여서 대맥의 발아부터 병입하는 과정까지 전부 증류소 내에서 직접 하는 걸로 유명한 스프링뱅크 증류소의 오피셜 십팔 년 숙성입니다. 케이스도 종이 케이스인데 그것도 직접 한다는 소문이 있어요. 스프링뱅크 증류소가 굉장히 복잡하고 독특한 맛들로 유명한데 다품종 소량 생산, 호불호도 있습니다. 저도 많은 스프링뱅크를 먹어본 건 아니지만 오피셜 수준의 보틀들에서는 확실히 올드 보틀보다는 스프링뱅크는 요즘 나오는 보틀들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참 단점이자 장점인데요. 장점은 내가 이미 구하지 못한 구형 보틀보다 더 맛있는 위스키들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. 단점은 그걸 노리기 위한 사람들이 점점 점점 더 많이 늘어난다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 요즘은 스프링뱅크는 liquor shop에 나오면 뭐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. 착한 사람 눈에만 보여요. 요즘 제 눈에는 전혀 안 보이는 거 봐서는 저도 좀 착한 일 좀 하고 살아야겠습니다. 과일향이나 바닐라향 등이 굉장히 매력적인 술이고요. 진하면서도 달콤한 맛이 중반부부터는 짭조름하면서도 스모키함으로 다가오는 게 굉장히 환상적입니다. 아, 말하는 와중에도 침이 고이네요. 약간 파워레인저 느낌 나게 모아놓으면 이쁩니다.
와우! 이슬.